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12월 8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 화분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직도 정원다육화분 채널을 구독 전이시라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화분들 천천히 한 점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1번 화분은 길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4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반짝반짝 보석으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cm, 높이도 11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깔끔한 다리랑 양쪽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하단에 이렇게 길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예쁜 수세 공방분입니다. 1번 화분은 개당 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2번 화분도 길공방 화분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시즌에 맞춰서 예쁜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역시 동일하게 개당 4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한 바퀴 삥 둘러서까지 이렇게 예쁜 포인세티아를 가득 담아 그림을 그려주셨는데요. 보라색상 색감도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역시 동일하게 개당 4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10cm, 높이도 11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제가 1번 화분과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이렇게 세트로 두어도 굉장히 예쁜 공방분입니다. 1번 화분과 2번 화분을 나란히 세트로 구입하시게 되면 조금 할인해서 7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3번 화분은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든지 수형이 늘어지는 다육이 식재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오늘 영상에서 조금 할인해서 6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도 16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아래까지 흙이 들어가지 않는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이렇게 모두 바람길을 제작해 주신 화분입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종이컵을 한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 식재 가능한 롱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모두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3번 뚱딴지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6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4번 화분은 개당 12,000원에 판매하는 건희분입니다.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60,000원이지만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제가 한정권에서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9cm, 높이도 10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가 종이컵보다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아서 다육맘들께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공방분인데요. 4번 건희분은 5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5번 화분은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건희분입니다. 화분 입구에 예쁜 리본과 반짝반짝 보석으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역시 종이컵 하나가 쏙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기 때문에 6종 세트 구입 시에는 60,000원이지만 역시 조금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9cm, 높이도 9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아래 동글동글 귀여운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입니다. 5번 건희분은 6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6번 화분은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멋스러운 홍조분입니다. 개당 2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2종 세트 구입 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50,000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13cm, 높이는 12에서 가장 높은 쪽은 13.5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풍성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25,000원에 판매하는 멋스러운 홍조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7번 화분도 대품 다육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홍조분입니다. 개당 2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3종 세트 구입 시에는 72,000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생다육이라든지 창을 식재하기 좋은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네요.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전이 넓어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흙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많이 무겁지 않게 사용 가능한 화분이고요. 내경 사이즈가 13cm, 높이도 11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24,000원에 판매하는 홍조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8번 화분은 똥단지 공방에서 제작해주신 사각분입니다. 예쁜 꽃다발을 이렇게 표현해주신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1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75,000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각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정리하시면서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화분의 측면까지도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송이로 이렇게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7.5cm, 높이도 8에서 8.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굉장히 단단하고 견고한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15,000원에 판매하는 똥단지 공방 화분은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75,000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9번 화분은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50,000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한 점 한 점 이렇게 입체적인 다양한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가 종이컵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작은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도 8cm 나오는 화분이네요. 이렇게 토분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화분입니다. 9번 언화분 공방 화분은 5종 세트 구입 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0번 화분은 개당 16,000원에 판매하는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32,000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제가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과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10,000원짜리 사이즈보다는 더욱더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의 전도 더욱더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커다란 사이즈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9cm, 높이도 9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10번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1번 화분은 풍성한 사이즈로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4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80,000원이지만 많이 할인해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풍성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대품 다육이라든지 목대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도 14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한 송이 한 송이 이렇게 정교하게 예쁜 꽃을 표현해 주셨고요. 바구니에 이렇게 꽃을 가득 담아주신 예쁜 디자인의 화분이네요. 11번 언화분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2번 화분은 가장 최근 디자인의 수공방 화분입니다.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의 공방분인데요. 개당 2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3종 세트 구입 시 조금 할인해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한 점 한 점 이렇게 입체적인 예쁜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제 공방분이고요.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넉넉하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에도 이렇게 예쁜 물결 디자인으로 예쁘게 제작해 주신 화분이네요. 12cm, 높이도 9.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2번 수공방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3번 화분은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뚱딴지 공방에서 예쁜 수레 디자인으로 제작해주신 화분이고요. 화분의 다리도 이렇게 귀여운 바퀴 모양으로 표현해주신 화분이네요. 입구의 전에도 예쁜 문양으로 이렇게 포인트 해주셨는데요. 14.5cm, 높이 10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풍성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러 포트 가득 합식했을 때 마차에 이렇게 꽃이 가득 실어져 있는 것처럼 너무나 예쁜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3번 뚱딴지 공방 화분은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4번 화분은 산토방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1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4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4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속에 반짝반짝 보석을 채워주셨고요. 얼굴이 큰 다육이라든지 목대 있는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10.5cm, 높이도 10.5cm 나오는 화분인데요. 높이가 11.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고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 식재 가능한 롱분입니다. 아래 일체형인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항상 더러움을 타지 않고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인데요. 14번 산토방 공방 화분은 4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5번 화분은 타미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옹기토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조각해 주셨고 그 속에 반짝반짝 보석을 채워주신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창을 식재하기에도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개당 59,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3cm, 높이도 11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동글동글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자, 16번 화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예쁜 노란 색상의 예쁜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역시 동일하게 개당 59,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13cm, 높이 11cm 나오는 화분이네요. 이렇게 나란히 세트로 두었을 때 더욱더 예쁜 공방분입니다. 15번 화분과 16번 화분은 타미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7번 화분도 역시 넉넉한 사이즈로 대품 창을 식재하기 좋은 수선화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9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반짝반짝 보석까지 굉장히 화려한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14.5cm, 높이도 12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고요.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풍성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대품 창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화분의 뒤쪽까지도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 한 송이로 이렇게 포인트 해주신 화분인데요. 역시 이렇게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17번 화분은 개당 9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18번 화분도 수선화 공방 화분입니다. 쨍한 색감의 붉은 색상 화분인데요. 측면까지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송이와 반짝반짝 보석으로 이렇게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역시 화분의 뒤쪽까지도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 한 송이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쨍한 색감의 붉은 색상이 더욱더 예쁜 화분이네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5cm, 높이도 11.5에서 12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양쪽에 이렇게 배수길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18번 화분도 동일하게 개당 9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예쁘고 다양한 수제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천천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잊지 마시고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